더 이상 이제는 임상약도 없고 더 이상 쓸 수 있는 약이 없어서 선생님이 줄 수 있는 거는 진통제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 방광도 암이 눌러가지고 소변도 내 마음대로 보기 힘들어지고 누워서 생활하게 될 거니까 주변 정리를 하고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라 이렇게.
아. 결국 사실상 사망 선고를 한 거네요.
에, 그쵸.
먼저 소개 올린, 소개 올린 것처럼 그 암의 발병 언제 어떻게 시작이 됐나요?
네. 제가 이천십오 년에 제가 원래 이제 변비가 되게 심했었거든요.
예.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치질이 와가지고 그걸 수술을 하려고 병원에 갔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수술 전 검사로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막 주먹만한 뭐 혈관 덩어리 같은 게 있다.
네네.
그게 지름이 한 칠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됐었으니까.
예.
그, 그 이게 보통 뭐 혈관일 것 같긴 한데 혹시 그래도 크기가 크니까 뭐 정밀 검사를 받아보자 이래가지고 씨티를 찍었는데 어, 약간 긴가민가 하니까 아예 대학병원을 가봐라 이래가지고 이제 대학병원을 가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도 이거는 조직 검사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아.
그 조직 검사를 했는데 암이라고 딱 진단을 받았어요.
예.
담도암이라고 간에 있는 이제 쓸개랑 이어진 통로에 있는 암인데 이제 그 얘기를 처음 딱 이천십오 년에 들었죠.
예. 예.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요?
네. 그때는 근데 사실 전혀 저는 암의, 암자도 생각을 안 했었기 때문에
그렇죠. 젊은
네.
네.
나이니까. 예.
그래서 아빠가 이제 부모님 걱정하실 때 아, 걱정하지 마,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고선 오히려 막 엠알아이 찍는 돈이 아까운 거예요. 저는 그게 비싸니까
음.
아.
아무것도 아닐 텐데 왜 이런 돈을 써야 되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제 암이라고 했을 때도 처음에는 진짜 처음 들었던 생각은 그날 이제 엄마랑 같이 뷔페를 가기로 했었거든요.
예.
네.
네네.
근데 그거 엄마가 안 간다고 하면 어떡하지? 이게 제일 먼저 든 생각이었고 나왔는데 이제 저는 그때까지 실감을 아예 못했었을 때
네네. 음.
음.
엄마가 살짝 이렇게 멘붕이 엄마는 온 거죠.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딱 엄마 손 잡아주면서 다 나으려고 발견한 거예요.
네.
이렇게 말씀하셔서 엄마가 이제 울기 시작했어요. 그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엄마는 다시 회사로 돌아가시고 저 혼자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이제 아빠한테도 이 소식을 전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네.
근데 저는 아빠한테 그 말을 할 수가 없겠는 거예요. 엄마야 같이 있었으니까는 들었지만 아빠한테 이 말을 어떻게 하지?
어. 예, 예.
그래서 엄마한테 나 못해. 아, 엄마가 해. 나 못하겠어. 이랬, 이랬었어요. 근데 아빠한테 이제 버스 타고 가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제 엄마한테 소식을 듣고.
예. 예.
음.
그래서 아빠가 별말도 안 하고 아빠도 뭐 이제 뭐라고 위로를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아빠도 마음이 아프시니까
뭐라 했어요? 그렇죠.
네.
아유 괜찮아 괜찮을 거야 이렇게 딱 말을 하는데 그 괜찮아가 진짜 괜찮아가 아닌데 그 말이 되게 많은 음. 마음이 담겨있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괜찮지 않았지만 괜찮아질 거야 이러면서 아빠랑 전화 끊고 버스에서 엄청 오열하고 <laughs>
음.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 괜찮아라고 말하는 아버지 마음이
그래서 네.
그럼.
맞아요.
본인, 본인이 더 안 괜찮거든요.
그쵸.
그 소식을 들었을 부모님의 마음이 당사자보다 아마 더 컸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아요.
이 담도암이라는 것이 굉장히 좀 까다롭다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그 치료나 수술 과정은 어땠을까요?
아, 네. 처음에는 이게 간을 사십 퍼센트를 절제를 했었거든요. 이제 복부에서 배꼽이랑 이렇게, 이렇게 니은자, 거꾸로 니은자로 해가지고.
네. 예.
그래서 그때 수술하고 방사선 치료도 한 삼십 번 하고 그리고 항암 치료도 하고 이랬는데 이게 처음에는 괜찮은데 치료가 누적될수록 이게 부작용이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어. 예. 예.
막. 그래서 한 번 주사 맞고 오면은 막 이박 삼 일 잠만 자고 그
음.
아.
구토도 한 번 하면 열 번씩 하고
아.
아이고.
나중에는 바늘만 꽂아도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토하고 이럴 정도로 진짜 힘들었었어요.
어.
아유, 그 감당하기가 엄청 힘들었을 텐데.
네, 많이 힘들었어요. 그 시기에는.
예.
그래서 뭐 혼자 막 울 때도 이제 그 당시에는 제가 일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예.
가족들은 다 일하러 가고 집에 저 혼자 강아지도 없어서 혼자 있었거든요.
예.
근데 혼자 있으니까는 계속 불 끄고 그냥 방에만 누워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울해지고 외롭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아마 그때 우울증 검사를 했었으면은 우울증 진단을 받았을 것 같을 정도로 많이 울고 있을 때 아빠 전화 오면 또 이제 운 게 티가 나잖아요,
그렇죠.
네.
아빠한테는.
예.
나 아닌 척해도 아빠는 이제 다 알고 해서 아빠가 괜찮아 이렇게 말하면 그게 또 하나도 안 괜찮은데 우, 막 엄청 우는 거예요.
맞아요.
저한테 아빠가 약간 좀 눈물 스위치 같은?
예.
그래서
음.
음.
아빠 엄마 생각하면서 울지 말아야지 하는데 그게 더 눈물 나고 진짜 엄청 암울의 시간을 보냈었어요.
맞아.
육체적인 그 고통도 있지만 그런 정서적인 그 외로움, 그 우울감이 더 컸겠죠.
네, 그거보다 네, 맞아요. 그게 더 컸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이 얼마나 나를 짓눌렀을까.
네. 맞아요. 그때는 사실 막 그때도 그렇게 증상이 있거나 이러진 않았어가지고 몸이 힘든다기보다는 우선은 항암 치료가 힘들었고
예. 예. 그렇죠.
그지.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 엄마한테 막 그때 이미 스물여섯 살 이럴 때인데 엄마한테 회사 가지 말라고.
맞아요. 네. 아, 그래. 혼자 있기 싫어서.
음.
아유.
네, 혼자 있기 싫어서 아, 엄마 아빠도 회사 가지 말고 나랑 놀자고. 막.
아.
음.
그럴 때 좀 사람이 뭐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 들고 어딘가에 기대고 싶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럴 때 이제 뭐 교회를 떠올리거나 그럴 때 그런 순간들이 찾아오거든요.
근데 저는 그 제가 원래 고등부 때랑 청년부 한 이십 대 초반 때는 교회를 열심히 나가서 여러 가지 사역, 찬양팀도 하고
예. 어,
오.
교사 사역도 하고 이랬었는데 이사를 멀리 가면서 교회를 못 정한 거예요, 제가.
예. 예.
그래서 교회를 떠났어요, 아예.
어.
음.
근데 이게 한 달이 두 달 되고 뭐 일 년, 이 년 되니까 하나님을 아예 잊어버리고 살았던 거예요.
예.
음.
음.
근데 그 순간에도 그렇게 힘들면은 찾을 만도 한데 그때 하나님도 생각도 안 나고 이거를 뭐 누가 해결해 줄 거라는 기대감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내가 어디 기대하지라는 생각도 없었고
어.
음.
그래서 저는 그때, 그때만 해도 교회 가야지라는 생각도 안 하고 친구가 교회 가자고 해도 안 간다고 그러고.
아니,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교회를 다녔고 그리고 뭐 서-, 유-, 교사까지 했을 정도면 하나님을 떠올릴 만도 한데 아예 생각이 안 나요?
네. 네. 근데 그때는 엄청 교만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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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내가 왜 기도를 해? 이런 생각이. 그리고 약간 그런 자존심 같은 게 있어서
어. 왜 교회의 자존심이 왜 생각이요?
힘들 때만 찾는 게 싫은 거예요, 제가.
아.
어.
항상 찾는 사람이면은, 예, 그랬는데 그때는 힘들 때만 찾는 사람은 아닌 거야.
힘들 때라도 찾아야죠. 네.
왜 사람들 사이에서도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이 안 좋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런 것처럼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는 거는 아닌 것 같아.
네.
그냥 난 안 찾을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이 있었죠.
어.
그럼 어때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더 병이 악화됐나요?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 씨티를 찍었더니 암이 이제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처음엔 작게 시작했던 암이 복막으로 퍼지면서 이게 송이송이 포도알처럼 아예 큰 덩어리가 돼버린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더 이상 이제는 임상약도 없고 더 이상 쓸 수 있는 약이 없어서 선생님이 줄 수 있는 거는 진통제밖에 없다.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바, 방광도 암이 눌러가지고 소변도 내 마음대로 보기 힘들어지고 누워서 생활하게 될 거니까 주변 정리를 하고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라 이렇게.
아. 결국 사실상 사망
아.
에, 그쵸.
선고를 한 거네요.
이제 곧 그렇게 될 거야. 그게 먼 미래가 아닌 곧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셨었어요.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그때는 이제 오열. 그때는 원래는 계속 그 교수님 회진 그, 그 방 안에서 진료실 안에서는 잘 안 울었는데 그때는 막 울어, 엄청 울었죠.
그지.
이젠 진짜 끝이구나. 왜냐하면 그때는 또 통증이 있었으니까 저한테
아, 그렇죠, 그렇죠.
그지.
실감이 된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티슈도 주시면서 우선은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왔죠.
아,
그때 기도를 되게 오랜만에 했었어요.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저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싶은데 지금은 이 상태로는 뭐 율동은 찬양은커녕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것도 저는 힘들어요.
음, 네,
그러니까 딱 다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 드릴 수 있을 만큼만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딱 기도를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찬양을 들으면서 마음이 조금씩 평안이 찾아오더라고요.
음, 네, 아,
음.
근데 씨티를 다시 정기 검진을 해서 찍었는데 암으로 가득 찼던 것들이 확 줄은 거예요.
예, 예.
눈에 띄게 반 이상 이렇게 아예.
와.
그, 그, 그 기도하고 나서요?
네, 그 기도하고 나서.
와.
기도 한 번 했더니 없어져요?
기도하고 한 번 한 건 아니었지만은 꾸준히 했겠지만 그러고 나서 추적 검사를 했을 때 그전에는 몇 번을 했을 때 이게 큰 변화가 없었거든요.
네, 예.
근데 그 기도하고선 하나님 진짜 나 예배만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완치도 안 바라요. 완치 바라, 완치해주세요라는 말도 안 하고 그냥 예배 드릴 수 있게만 회복시켜주세요. 그러면은 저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만 하면 하나님 예배하고 살게요. 그런 기도였는데 그게 딱 줄어들었을 때는 제 몸이 진통제를 하루에 몇 번씩 먹었었던 건데 하나도 아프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음.
어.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근데 하나도 안 아파요 이랬는데 씨티를 봤더니 안 아플 만큼 줄어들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때는 이제 진통제를 다 끊었어요.
오.
그때부터 아예.
이, 이게 얼마 만의 일이에요?
와.
그러니까 기도를 시작하고 얼마 만의 일이에요?
기도 시작하고 한 달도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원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고 기도 응답이 이제 오기 시작한 거네요.
네. 네, 그쵸.
한 달도 안 돼서.
한 달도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진짜 한 이, 삼 주?
씨티 아무것도 안, 그러니까 좀 작아진 거예요?
네, 많이 작아. 너, 아, 아예 없었던 건 아니고 아예 여기가 다 암이었다면
네.
어.
한 삼분의 일만 남을 정도로.
오.
아니, 그러니까 왜 아까 서원 기도를 할 때 저는 완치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찬양하게 왜 저는 왜 이렇게 기도를 기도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음. 놀라우신 하나님이니까 완치를 넘어서 깡충깡충 뛰어다니면서 아예 뭐 더한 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네.
하나님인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저는 완치를 바라, 바라는, 물론 완치가 되면 너무 좋겠지만
<laughs> 완치되면 좋잖아요.
근데 그게 막 제 소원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왜요?
완치라고 해서 제가 오늘, 내일, 오늘 만약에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해서 어제의 나랑 달라지는 게 없거든요.
네. 그래도 완치되면 좋지 않아요?
그, 그치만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건 맞고 저는 그냥 지금 완치된 사람처럼 살면은 그게 완치된 거랑 다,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원래는 그런 마음이었거든요.
네네. 어.
완치가 되면 행복하겠지? 완치가 되면 이것도 할 수 있고
네.
음.
저것도 할 수 있겠지?
네.
이랬는데 완치가 돼서 할 수 있는 거면 지금도 행복할 수 있지. 완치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는 그 시간이 너무 가치 없는 시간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 오 년이라는 시간이.
네.
음.
완치가 되려면 최소 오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네.
근데 오 년 동안 너는 행복하지 않은 사람으로 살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완치된 사람처럼 살면 그게 완치된 거랑 똑같겠다라는 생각을 들어가지고 완치시켜주세요라는 기도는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리고 지금 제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잖아요.
예.
건강도 제 것이 아니고.
예, 예.
음.
그런 걸 겪으니까 저한테는 믿는 구석이라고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만 붙잡을 수 있는 지금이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완치가 되면은 이제 저도 사람인지라 제 욕심이 자라나고 내 인생을 또 내가 뜻대로 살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그런 모습을 내가 이제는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언제나 기도 제목을 남겨둔 거나 마찬가지네요.
네.
그죠?
그냥 저는 하나님이랑 이렇게 사는 게 너무 좋아요.
근데 어때요? 그때 이제 기도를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응답을 받은 거잖아요.
네. 네.
그때 어땠어요? 하나님 살아계심이 느껴진 거잖아요.
진짜 그때는 아, 하나님 살아계셨구나. 내 기도 들으시는구나.
네네.
음.
이때까지는 제가 신앙생활을 과거에도 했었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셨어라는 간증이 없었거든요.
예.
제 삶에.
예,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이사 하나로만으로도 막 믿음이 무너질 수 있을 정도였는데 그때는 진짜 이거 바로 옆에서 듣고 있는 거 아니야?
떠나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어.
네.
왜냐면 기도하고 뭐 일 년, 이 년 지난 게 아니라 진짜 되게 즉각적인 응답, 응답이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이 무조건 듣고 계시다.
어.
이건 진짜 하나님을 나를 고쳐주시는 게 맞다라고 음. 자신 있게 어디 가서도 막 얘기하고 다녀.
아, 은혜를 받으셨네요.
네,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난 시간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뭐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하나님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네.
뭐 이런 기도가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때, 그때는 괜찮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 병동으로 돌아왔는데 한 일- 수술하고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장루가 새는 것 같은 거예요.
네. 예.
이게 물이 이렇게 이게 장루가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놓는 거라서 잘못 붙이면 틈으로 이렇게 물이 새거든요.
아. 예. 어.
장액 같은 게.
예.
음.
근데 그때는 막 뭘 많이 먹을 때가 아니어서 음식물이 아니라 거의 장액 위주로 물 같은 게 나왔는데 막 몇 번, 몇 걸음 걸으면 새어 있고 여기 젖어 있는 거예요, 옷이.
아. 아.
그래서 몇 번 갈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장이 샌 게 아니라 안에 이제 수술을 해놨잖아요.
예. 예.
장을 잘라놓고 붙여놨는데 그게 회복이 안 돼서 그 안 틈으로 장액이 나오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음.
근데 이제 복강 내에 장액이 고여 있다가 이제 개복을 했으니까 개복을 여기서부터 거의 끝까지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 넘는 수술을 했었거든요.
예.
그 틈으로 공간이 있어. 그 틈으로 해서 밖으로
아.
음.
나오고 있었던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보더니 이거는 다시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수술한 지 한 열흘 만에
네.
아.
다시 이제 급 응급수술에 들어갔죠. 근데 그것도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면 된다고 하고 들어가는데 한 대여 시간이 되도록 안 끝난 거예요, 제가.
네.
그래서 한참 뒤에 나와서 개복했던 걸 다시 열어가지고 다시 세척하고 또 그 사이에 또 짤, 이제 많이 상한 것들을 잘라내고 다시 장루를 해서 나왔는데 이제, 이제는 괜찮겠지 하고 있었죠.
예.
근데 한수 그러고 나서 일주일 만에 또 막 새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배로. 그래서 아니겠지, 아니겠지, <laughs> 아니겠지, 진물이겠지 이랬는데 이게 너무 양상이 지난번이랑 똑같아서 보더니 이거는 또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근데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나는. 그 수술실의 그 분위기랑 차가운 그 되게 수술실 추우니까 그것도 너무 싫고 그 아픔을 다시 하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나 세 번째 수술이 너무 불가피한 상황이었어요. 선생님, 선생님한테도 하나님한테도 나 이제 못한다고. 나 진짜 못하겠다고. 어떻게 이걸 또 하냐고. 이거 근데 또 더 중요했던 거는 세 번째 수술을 한다고 해서 나아진다는 보장이 없었던 거예요.
아.
음.
수술을 했는데 또 그렇게 누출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병원에서도 쉽게 너무 회복이 안 되는 상태니까는 또 수술실을 가지는 못하고 같이 이제 그럼 조금만 지켜보자 이러고서는 그냥 그 한 땀 두 땀을 이렇게 풀어놓고 장액이 스스로 나올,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다 나오기를. 그래서 거즈를 대놓고 거의 한 삼십 분 하나씩 계속 계속 교체를 했죠. 엄마가 옆에서.
그래서 그런 시간을 보낼 때는 진짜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거냐.
음, 그렇죠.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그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아니 진짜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거 내가 아는데 나 죽어가는 것도 살리셨는데 왜 이거 안 고쳐주시냐, 이거는 하나님 못 하시는 거 아니고 안 하시는 거 아니냐고 막 따졌어요.
음.
울면서 엄마한테도 막 소리 내면서 울고 따졌는데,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병원에서 또 지켜보자 하고서 이제 씨티를 찍으면은 이 안에 물이 가득 차 있는 그게 보이, 보이는 거예요, 선생님들 눈에는.
네, 네.
근데 한, 그 기도하고 하나님 빨리 좀 고쳐줘라, 왜 가만히 있냐 막 이렇게 따지고 나서 씨티를 찍었는데 물이 조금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장이 조금이라도 물이라도 내가 먹으면 움직이니까 회복이 안 돼서 아예 물도 못 먹은 상태에서 몇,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이렇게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사실 물, 물을 못 먹는 게 제일 힘들었는데,
힘들죠.
그지.
근데 씨티를 찍었는데 줄, 줄었다고 하는데 내 눈에는 그대로인 거예요. 여전히 삼십 분에 한 번씩 거즈를 갈았어야 되고, 여전히 난 근데 침대 누워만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때도 기도하는데 그 여리고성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여리고성이 여섯째 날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가 일곱째 날에 와르르 무너졌잖아요.
네.
그런, 그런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여리고성이 그랬던 것처럼 제가 지금은 눈에 보이는 게 하나도 나아질 기미가 없지만 내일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믿어요. 하나님 그렇게 꼭 해주실 거라고 믿어요. 이런 기도를 했는데 진짜 <laughs> 이거 안 믿으실 수 있는데 거짓말처럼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줄어드는 거예요.
네.
이게 양이 서서히 줄어든 게 아니라 삼십 분에 한 번씩 갈던 게 삼십 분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갈아도 될 정도로 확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안에 막혀 있나 뭐가?
음.
안에서 새고 있는데 뭔가 내가 이걸 잘못했나? 여기 그래서 안 나오는 건가? 나아졌다고 생각 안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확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회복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음.
근데 그때 딱 친구가, 근데 아는 동생이 연락이 왔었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 수술하기, 제가 수술하기 전에 그 친구가 힘들어할 때 했던 얘기였는데 그 얘기를 오히려 저한테 해주, 해주더라고요. 그 얘기가 뭐였냐면, 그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
네, 네.
바로 홍해가 딱 모세가 그 홍해가 갔을 때 갈라진 게 아니라 하루, 하루가 지나도 갈라지지 않았대요. 근데 그때 모세는 홍해를 기준으로 서쪽에 서 있었고 하나님이 동쪽에서 바람을 일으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눈에 보였을 때는 바다는 잠잠했어. 너무, 그러니까 모세의 눈에는. 그런 것처럼 제 상황에서 제 상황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거는 갈라지지 않은 홍해 같았어요. 근데 그때도 하나님이 홍, 동쪽에서 바람을 일으켜서 홍해를 가르셨던 것처럼 제 안에서는 계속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근데 제 눈에 보여서 하나님 왜 가만히 있냐고 따질 때도 이미 하나님은 동쪽에서 바람을 일으키고 계셨고 저한테는 회복이 있었는데 제 눈에 띄지 않았던 거죠.
예.
그런 하나님이, 아, 하나님이 내가 그렇게 힘들어할 때 다 알고 계셨구나.
음.
다 이, 그때 이미 일하고 계셨구나라는 믿음이 들, 딱 확신이 들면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음.
하나님한테 막 울고 불고 따졌던 것도 죄송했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 내가 모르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역시 계속 일하고 계시는 분이시구나. 그러면서 또 하나님을 다시 한번 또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음.